화면 잡혔습니다.
뭐야 이거. 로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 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적근 다 했지. 바이킹. 바이킹 해줄만하고. 공성전차가 좀 애매하다. 아, 그래도 마지막 미션에도 쓸 것 같긴 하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오딘 미션이네.
자, 이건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굉장하군요.
야미.
간다고요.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동 포탑 작동시켜!
아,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
출동 준비 완료.
야, 오딘은 또 얼마나 클려나?
무슨 일? 이번엔 확실하겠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씨, 오딘 좀 큰 거 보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잘못 눌렀는데 알아서 설치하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이번엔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대장님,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아이, 잘난 친구. 망령 전투기 어때?
와, 뭐야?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기라.
아, 전순이구나?
그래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
건설로봇 준비.
야, 근데 이거
후방 지원.
SCV 없었으면 이거 그냥 순삭되겠는데? 전순이 온다고.
다음은 누구니?
대기 중입니다. 계속하세요.
어, 내 거 됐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야미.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라자. 여긴 못 지겠는데요.
갑자기 홍 나와가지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이제 어떻게 할까, 사령관님? 기지 싹쓸이 맞지? 아, 지미, 친구, 내 말 안 들려? 뭐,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
어,
<laughs> 타이커스님 나가신다.
얘네만 쓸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그 전순이 나오니까 골리앗도 쓸만할 것 같아.
자, 다들 들었지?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망령. 아, 망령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엄청 크게 비싼 편은 아닌데 가격대가 그래도 살짝은 있단 말이죠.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지상댐지 20.
보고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지미, 건설 로봇으로 이 녀석 수리 좀 해줘야겠는데 움직임이 둔해졌어.
망령 전투 명령 대기.
타이코스가 원래 저렇게 말이 많았습니까? 전투만 시작하면 늘 저래. 입을 다물 줄 모르지.
자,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원하게 마실 걸 좀 가져와서 다행이야.
예예, 대장.
아, 애매하다, 애매해. 업글이 너무 애매하다. 둘이 차라리 합쳐졌으면 좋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업글하려고 돈 모으다 보니까는.
무슨 일이죠?
이제 좀 살겠네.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더는 못 기다려. 자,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과학선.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과학선 뽑아놓자.
라자.
출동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대기 중입니다.
전수는 잡아야 돼.
말씀하.
뭔 일 있어요?
성능.
에이,
전수는 잡았으면 끝났고.
안 좋은 일인가요?
못 나와? 나올 수 있지.
네네, 그렇게 하죠.
광물이 부족.
골리앗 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대기 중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뭐 있는데요?
이 깜빡거리는 빨간 버튼은 뭐지?
개수상한데?
알겠습니다, 사령.
뭘까요?
어이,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
얘 또 있다.
착한 타이커스는 여기서 좀 쉬고 있겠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되면 깨워줘. 작은 핵폭탄 하나면 될 거야. <laughs>
말씀하십시오, 사령.
냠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쉬는 동안은 기지 때리러 오네 애들이.
보고드립니다.
일단 이거 하나 먹어놓고.
무슨 일? 후방 지원.
그게 뭔지 감이 안 오네요. 좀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뭔가 <clears throat> 중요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거 지게 로봇 쓰고 싶어가지고 이거 스캔을 못 쓰겠다.
통신 개시.
대기 중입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아, 예. 여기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
네, 가자 가자. 은신.
지미, 자네 부하들이 저 아래에서 뛰어다니고 있군. <laughs> 개미 새끼 같은 걸.
어, 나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우, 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골리앗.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이다.
에이, 깜짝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자, 받아라. 와, 끝내주는데.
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나보다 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배분도 살짝 어렵긴 하다.
이거 막고 싶다고?
또 있는데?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아, 탱크 너무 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명령을 주십시오. 망령 전투기.
골리앗.
한 대 잡아야 돼.
준비 완료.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자, 받아라.
공중. 공중 75대?
업그레이드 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가자.
아, 두 개.
예, 네.
두 개만 진짜. 돈이 부족할 것 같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골리앗 가동.
아, 확실히 근데 수리 효율이 좋기도 한데
세 번째 기지를 파괴했습니다.
과학선도 나쁘지 않네.
전과자도 나름 쓸모가 있네요.
명령을 주십시오.
있잖아, 나 한 번만 더 쉴게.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고, 지미.
화면 잡혔습니다.
뭐야 이거. 로키? 거대 상대. 거대지?
보고드립니다. 대기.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아, 해뢰천사라서 그런가?
자치령 놈들 이번에는 좀 버텨줄라나? 이거 영 재미가 없어서 말이야.
어디로 가야 돼? 로키 어디 있는 거야? 나왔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 이쪽에서 나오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 씨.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번 전수 나왔다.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지? 또
와, 미쳤다, 미쳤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동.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터진 게 레전드네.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느리다.
이야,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본다?
프레스. 아, 뭐였지 이거? Cloaking 상태에서는 50% 확률로다가 이거 빠지는 건가? 해뢰천사 올려주고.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나왔다며.
성능 좀 볼.
광맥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
아, 돈 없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이거 골치 좀 아프겠는데요. 다음 기지에서 전투 순양함이 감지됐습니다. 오딘은 대공 능력이 취약합니다.
지금 보유한 망령이면 충분히 전투 순양함을 상대할 수 있겠지만 만약을 위해 몇 대만 더 생산하지.
야, 한참 즐겼네. <laughs> 걱정 말라고 친구. 따라잡을 시간을 좀 줄 테니. 그동안 난 자치령 샌님들 의외로 섬세한 구석이 있단 말이지.
돈 필요해.
잠깐 실례.
그냥 광물이구나 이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숨어버리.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아, 개오반데?
보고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 <laughs> 시원하다. 준비됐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전순 개오반데 어떡하냐?
계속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Cloaking 하면 괜찮으려나?
라저, 보고들 말씀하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쏴버려.
와, 땀에 왜 이렇게 많아?
좌표를
<laughs> 몇 대야? 세 대나 있는데?
말씀하십시오.
지미, 내 말 듣고 있길 바라네. 지금 마지막 기지로 가고 있거든.
전순부터 좀 잘라봐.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오케이, 컷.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또 있네. 잭슨의 복수단.
안 좋은 일이.
미친.
말씀하십시오, 사령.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여.
에너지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이제 없어.
예.
이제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좆됐어.
마음대로 하세요.
막 따라.
수리로 버틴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잭슨의 복수단 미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거다. 이거 맞고 싶다고?
<gasps> 와, 씨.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피 나는 거 봐. 제발!
자, 받아라.
제발! 수리로 버틴다. 제발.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거다.
야, 씨. <laughs>
좌표
뭔 일 있어요?
돈 없어.
무슨 일이죠?
아, 돈 없어.
대기 중입니다.
에이, 에이.
지성이든
말씀하십시오.
그냥 갈 때 같이 가야 되나? 아, 이 cloaking
보고드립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부.
그 뭐 detector가 설치 좀 문제긴 한데
뭔 일 있어요?
아, <laughs> 시원하다. 준비됐나?
최대 속력으로 벡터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좀만 더 붙여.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Detector가 문제긴 해. Detector가.
좌표를 보내.
통신 개시.
대기 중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지미, 내 말 듣고 있길 바라네. 지금 마지막 기지로 가고 있거든.
좌표를 보내십시오.
가자 가자.
네.
대기 중입니다.
후방 지원.
마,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벡터 계산 완료. 쏴버려.
좋았어.
알겠습니다, 사령부. 최대 속력으로. 시작이.
Detector 컷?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어우 쉣. 아니 어디서 이렇게 보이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거야?
오딘이 사정거리에 들어왔다. 야마토포 발.
어이, 그건 좀 불공평하잖아.
안돼 안돼. 야마토포 쏘면 안된다.
대기 중입니다.
<laughs> 야마토포 몇 대였지?
계속하세요.
3000대였나? 그쯤 됐었는데. 아, 애들 좀 모여있으니까 낫다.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목표 설정 시스템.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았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이제 회복하면서 그냥 돌진해.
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야, 이거 오딘 이거 전순 한 방이면은 그냥 바로 컷되는 예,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프.
쏴버려.
개복치 같은 자식.
최대 속력으로.
이거 맞고 싶다고?
좌표.
계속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
아, 이 해골 표시 버튼을 안 누르면 섭섭하겠지.
아우씨, 개세다.
공격 대응.
에이, 깜짝이야.
오예, 뜨거운 맛 좀 봐라.
하, 이제 끝난 것 같다. 좀 쌀 것 같은데 이거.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와우.
무슨 일이죠?
완벽했습니다.